이천이십이 년 새 봄학기를 맞아 많은 신입생들이 경희대에 입학하였습니다. 올해는 정부의 정책과 필요에 따라 대면 수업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경희대학교에서 지켜야 할 안전수칙과 생활 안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희대에 입학하고 첫 대면 수업을 가는 경범씨. 일 교시 수업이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를 안고 강의실을 찾는데요. 그런데 몇 시간 후 길에 쓰러진 채로 발견된 경범씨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몇 시간 전 설레는 마음으로 정경대의 강의실을 찾고 있던 경범씨. 평소 경범씨에게는 길치라는 별명이 있습니다. 역시나 경범씨에게는 혼자 강의실을 찾는 것이 무리였고 한참을 헤매는 듯한데 몇 시간 동안 헤매던 경범씨는 결국 빈혈로 쓰러지게 되고 이때의 충격이 뇌진탕을 일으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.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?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속한 단과대의 건물 위치를 미리 알아두는 것입니다. 이제 잘 찾아갈 수 있겠죠? 기말고사 만점을 받은 수민씨. 이번 학기 장학금을 기대하며 열심히 인포 이십일을 확인하고 있군요.
아, 성적 확인할 텐데. 아, 나 기말고사 만점. 아, 이거 장학금 각인데? <gasps> 미친!
수민씨는 한 학기를 마무리하며 오랜만에 친구들과 밖에 나와 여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휴대폰을 확인하고는 쓰러진 수민씨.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며칠 전 성적 비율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기말 과제 알림을 미처 확인하지 못한 수민씨. 출결과 과제 성적이 영 점 처리되어 디제로의 성적을 받게 되고 자신의 성적에 놀란 수민씨는 충격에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. 이러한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러닝엑스와 경희톡을 꼭 설치해야 합니다. 러닝엑스는 여러분이 수업을 듣고 과제를 제출하는 이캠퍼스의 모바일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경희톡에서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경희대의 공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러닝엑스뿐만 아니라 경희톡을 이용해 수업 공지가 오기도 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외에도 도서관 이용증, 수강신청 앱, 에브리타임 등의 앱을 잘 활용하면 슬기로운 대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
새내기와 밥약을 하기로 한 유림씨. 아, 오늘의 메뉴는 매운 떡볶이와 닭강정인가 봅니다. 밥약이 처음이라 많이 설레어 보이는데요. 그런데 잠시 후 위급 상황을 맞이한 유림씨. 과연 유림씨는 어쩌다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 걸까요? 몇 분 전 허겁지겁 떡볶이를 먹기 시작한 유림씨. 너무 매운 떡볶이에 갑자기 사레에 걸리고 마는데요. 낮부터 지나치게 매운 음식을 먹은 유림씨는 그만 사레에 걸리고 이것이 호흡곤란으로 이어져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. 경희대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맛있고 몸에도 좋은 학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학식은 서울 캠퍼스의 경우 초원관 지하 이 층에서, 국제 캠퍼스의 경우 제이 기숙사와 학생회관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서울캠의 식단표는 매주 월요일 인포 이십일의 식단 안내 배너를 따라 초원관 일 메뉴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국제캠의 경우 바로 밑에 국제 학생회관 배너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서울캠퍼스 일 식당은 십일 시부터 십사 시까지, 이 식당은 십일 시부터 십삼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하며 국제캠퍼스의 팝업 델리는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십사 시까지, 중식 식당은 십일 시 삼십 분부터 십삼 시 삼십 분까지 이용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알레르기 정보와 원산지도 보기 쉽게 표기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경희대학교의 기본적인 안내사항을 전달해드렸는데요. 이제 새내기 여러분들도 경희대학교의 학교생활 잘할 수 있겠죠?